네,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아, 직전에 한폴락으로 아쉽게 못 먹었는데, 예, 오늘은 꼭 맞춰보겠습니다. 자, 직전에 이제 틀렸던 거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볼티 양키스 언더. 아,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 두 팀 모두 다 우타 중심 타선인데, 예, 그 좌완 선발 매치업이라는 게 좀 찜찜하긴 했었, 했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양키의 튼튼이 형이 홈런 두 방을 시작으로 이렇게 난타전이 나와 버렸습니다. 예, 거기다 이제 짐머맨 선수가 우타자한테 좀 약한 걸 알고 있었는데, 예, 좀 극도로 좀 부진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보-, 그 마이애미 보스턴 언더 같은 경우에도, 어, 좀 풀업에서 나오기 힘든 그런 야투감을 두 팀 다 보여줬고, 어, 전반의 점수 차이가 너무 좀 벌어지면서 언더에는 기회가 전혀 없었습니다. 아, 오늘 이제 두 박스 다 이렇게 모두 언더 때문에, 예, 틀렸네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프리뷰 한번 보시죠. 예, 오늘은 이제 일 조합, 예, 다섯 장으로 이렇게 준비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조합도 이렇게 세 장, 예, 삼 조합도 이렇게 두 장, 예, 총 열 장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첫 경기, 예, 마이애미 애틀랜타 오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우리 애틀랜타 우리 라이트 선수, 어, 시즌 좋았던 분위기 지금 그 주춤했습니다. 예, 보면 오월달 세 경기 영 승 이 패에, 예, 십팔 이닝 십이 실점, 예, 그 자책점 오 점 영을 기록을 했는데, 예, 직전에 마이애미전, 예, 육 이닝 무실점, 어, 십일 삼진으로, 어, 완벽투를 보여주긴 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최근에 분위기와 마이애미 타선을 좀 고려를 했을 때, 아, 제가 볼 땐 좀 무실점 피칭은 좀 어렵다고 봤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마이애미 선발 한번 볼까요? 자, 마이애미, 예, 우리 에르난데스 선수가 선발인데, 어, 제가 여기다가 써놓은 것처럼, 어, 진짜 매 경기, 예, 안정적으로 실점을 기록 중인 선수고, 어, 저는 진짜 감독이 무슨 생각으로 계속 이 선수를 선발 기용을 하고 있는지, 어, 좀 의아한 선수입니다. 예, 일단 애틀이 먼저 치고 나가면서, 어, 이 경기 좀 치고 받을, 예, 그럴 양상이 좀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경기 아무래도 좀 오버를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은, 어, 이 라이트 선수가 긁히는 게 아니냐, 예, 이렇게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예, 그래서 지금 마이애미가, 어, 최근에, 예, 우완 공략을 상당히 좀 잘했습니다. 어, 이게 오타죠. 우타가 아니라 우완입니다. 어, 최근 열 경기 지금 우완 상대로 팀 타율이, 예, 이 할 팔 푼 오리나 돼요. 자, 그리고 우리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르난데스가 이제 털리고 나면은, 어, 필승조 투입하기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 예, 마이애미 지금 필승조 라인 빼고, 어, 지금 불펜은 엉망이라는 생각이라서, 어, 제가 볼 때 그 불펜 싸움으로 갔을 때 애틀이 더 빼놓지 싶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 칠 점 오 점 기준점이라면은, 어, 오버가 상당히 좋아 보였어요. 자, 다음 경기 저는 이제 템파베이 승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자, 템파 선발은 우리 좌완 스프링스 선수가 선발로 올라옵니다. 어, 시즌 열한 경기 등판해서 이십일 점 이 이닝, 어, 사 자책점, 어, 삼 볼넷에 방어 일 점 육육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인데, 어, 정말 던지는 거 보면은 구위, 제구력, 어, 둘 다 좋은 좌완 투수예요.
예, 근데 이제 볼티의 중심 타자인 우리 맨시니 정도만 조심한다면은 어, 저는 이 선수가 털릴 가능성은 없다고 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볼티 선발은요, 지금 어, 브래디시 선수가 이렇게 선발로 나오는데, 예, 올해 mlb 일 군 첫 도전인데 지금 볼티 투수다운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는 선수예요. 예, 지금 홈에서 어, 세 경기 영 승 이 패, 예, 방어율 육 점 이팔, 이팔을 이렇게 기록 중인 선수고요. 매 경기 지금 홈런을 얻어맞고 있습니다. 예, 구위는 좋은 선수인데 제구력이 안 되는 유형이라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예, 영 점 잡히기 전까지는 어, 제가 볼 땐 실점은 정말 불가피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그 템파가요, 진짜 볼티 담당 일진입니다. 예, 볼티 홈에서 지금 최근 맞대결 열네 경기 중에 예, 열두 경기를 이겼고요. 예, 템파의 연패 가능성은 진짜 극도로 낮아 보입니다. 예, 오늘 이제 삼 점을 선취 득점을 하고도 이렇게 연장 가서 예, 볼티한테 아쉽게 패배했는데, 예, 내일 경기도 좀 이렇게 초반의 리드는 어, 템파가 확실히 가져갈 경기라 봤습니다. 어, 단지 이제 마인을 가지 않는 이유는 어, 템파의 투수 자원이 좀 부상이 너무 많아서 어, 일 점이 막판에 좀 크게 다가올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어, 일반승만 한번 노려봤네요. 자, 다음 경기 예, 밀워키 승입니다. 자, 워싱턴은 우리 코빈 선수가 이렇게 선발로 나오는데, 예, 전설의 무승 투수죠. 어, 코빈 등판 여덟 경기가 팀 전패를 지금 기록 중이에요. 아, 이제 이 선수, 이 코빈 선수, 어, 한국에 와야 되는 거 아닐까요? 예, 제구력 하나로 인정받았던 선수인데 완전히 망가진 모습이죠. 예, 삼십팔 이닝에 어, 열아홉 개 볼넷을 허용했을 정도니까요. 어, 팀도 어, 인내심의 한계에 다다른 예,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밀워키는 예, 우드러프 선수가 이렇게 선발로 나오는데, 예, 올 시즌 상당히 좀 부진한 것 같아 보여도 그래도 홈에서만큼은 강했습니다. 예, 홈에서 세 경기 삼 승 영 패 십육 점 이 이닝 삼 자책, 예, 방어율 일 점 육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이 우드러프가 예, 올 시즌에 이상하게 원정에서 좀 멘탈이 흘리는 경기를 좀 많이 보여줬는데, 어, 공 자체는 작년하고 딱히 달라진 게 없어 보입니다. 예, 홈 경기력은 이상이 없었기에 어, 저는 믿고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워싱턴은요, 어, 그 올 시즌에 선발 주축이었던 스트라스버그, 로스, 어, 산체스가 단체로 이렇게 이탈하고, 어, 지금 우리 코빈 선수는 거의 뭐 안면 몰수 피칭을 보여주면서, 어, 사실상 지금 시즌 포기라고 보는 게 좋을 듯합니다. 예, 이 때문에 지금 타선까지 지금 침체를 보여주면서, 어, 진짜 노답 시즌이죠. 예, 지금 최근 열 경기 팀 평균 득점이 삼 점 삼 점에 불과합니다. 어, 그, 근데 이제 반면에 밀워키는 지금 리그 최강 마무리, 예, 우리 헤이더 선수가, 어, 개인 사정으로 결장을 했었는데, 어, 내일은 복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최근 소폭 부진했던 이 밀워키 불펜진을 생각한다면, 어, 든든한 희소식이죠. 이 경기 솔직히 요리조리 돌려봐도 예, 밀워키가 질 이유가 한 개도 보이지 않았던 경기였습니다. 어, 최근 양팀 맞대결조차도 지금 최근에 밀워키가 압도적이었어요. 어, 마엔 배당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제 삼 조합에다가는 밀워키 마엔까지 한번 추가해봤습니다. 자, 다음 경기 이제 보스턴 승인데요.
자, 시애틀 선발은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알고 계시는 우리 크보산 플렉센이 이렇게 선발로 나옵니다. 어, 작년은 역시나 뽀록이었나요? 어, 작년 포스가 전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세 경기 십오 이닝에 피홈런이 다섯 개나 됩니다. 어, 작년에는 솔직히 좀 생소해서 좀 통한 것 같고, 예, 올해는 타팀에서 분석이 다 끝난 느낌입니다. 어, 구위도 제구력도 지금 메이저에서 통할 실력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보스턴 선발은, 예, 우리 그, 저, 위트록 선수가 선발인데, 어, 사월 달에 지금 오프너 할 때는 진짜 언처터블도 저런 언처터블이 없었는데, 예, 오월에 정식 선발로 그 경기하면서, 예, 그 전보다는 소폭 하락한 스탯을 보여줬지만, 예, 그래도 이제 여전히 극도로 낮은 피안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보면은, 어, 좌타자 상대로 일 할 육 분 칠 리, 예, 우타자 상대로 일 할 육 분 구 리의 피안타율을 보여주고 있죠. 예, 그렇기에 그 대량 실점은 없었던 선수예요. 자, 이 경기를요, 원래는 제가 이제 주력에 넣었던 경기였는데, 자, 근데 이제 우리 보가츠가 그, 저 오늘 좌익수랑 이렇게 부딪히면서 부상을 당한 좀 느낌이라서, 어, 주력에서는 이렇게 뺐던, 예, 그런 경기인데, 솔직히 보가츠가 빠져도, 어, 저는 이길 것 같긴 합니다. 시애틀이 지금 최근에 불펜도 많이 흔들리고 있고요. 어, 그리고 원정에서 타선은 진짜 그냥 답도 없는 상태예요. 예, 원정 최근 열 경기 지금 삼 승 칠 패로, 어, 상당히 부진합니다. 어, 시애틀 유격수인 우리 그 크로, 어, 크로포드 선수랑, 예, 그 다음에, 어, 개인적으로 좀 타격 재능이 좀 좋았다고 생각했던, 예, 우리 헤니거 선수가 지금 부상으로 빠져 있는 것도, 어, 시애틀 입장에서는 좀 타격이 좀 커 보이고요. 예, 그래서 이 조합에 이렇게 보스턴 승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엔젤스랑 오클랜드 같은 경우에는 오클 상대로는, 어, 제가 볼 때 엔젤이 연패는 안 할 것 같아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예, 와드, 트라웃, 오타니, 렌던, 어, 이 선수들이 버티는 우리 엔젤이 올해는 쉽게 안 무너질 듯 보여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영상을 안 찍을 때에도 항상 이렇게 분석방에서 그 픽을 나눠드리고 있는데, 예, 보면 오늘 구기랴, 예, 드렸던 거 지금 일 조합 들어왔습니다. 어, 이미 적중이고요. 예, 그리고, 어, 이렇게 오늘 아침에 물부픽도 예, 보면은 일 조합 제가 또 적중을 시켰고요. 어, 이 조합에 이거 휴스턴 승 하나 틀리고 제가 추가 추천까지 드렸던 거, 어, 싹 다 맞춰냈습니다. 예, 오늘 정말 제가 주말을 반납하고 아침부터 열심히 준비한 픽인데, 어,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 경기 분석 관련해서 이렇게 의견 소통은, 어, 저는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예, 부담 갖지 말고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에는 이제 연승 영상으로 찾아뵙길 간절히 바라면서 여러분들 모두 갓바이!